에바크리닝 어설프게 아무나 하면 안되는 차량들이 갈수록 늘어납니다. 자, 오늘은 이십삼 년 유월 제조된 기아 이브이 나인, 이브이 식스, 이브이 나인 어, 뭐 비슷한 구조로 전기차의 메커니즘 뭐 그렇게 됐는데, 이 차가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이슈들이 많았죠. 뭐 세차를 하거나 비가 오면 에어컨 필터가 젖더라. 자, 이런 구조가 된 이유가, 자, 엔진룸, 엔진룸이 지금은 오픈되어 있지만 원래는 이렇게 들어오죠. 자, 엔진룸이 덮여 있는 시스템. 이게 트렁크가 아니고 front, frunk라고 얘기합니다. 프렁크, 앞에 있는 트렁크. 이게 작은 수납함. 이 수납함하고 덮개 양쪽하고 기아 마크가 있는 라지에타 쪽 저걸 이제 드러냈을 때 이 frunk까지 드러내야죠. 그러면 여기 보이는 fan blower, 에어컨 필터 캐빈 이렇게 어셈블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보이는 은색 알루미늄 evaporator. 이 영상에 보이는 크기가 전부가 아닙니다. 오른쪽 안에 한 사, 오 센티미터, 자, 왼쪽 안에 사, 오 센티미터. 그래 이제 이 차들이 뭐 에어컨 냄새가 좀 빨리 난다는 느낌. 그리고 지난번에도 뭐 여성 고객님이 뭐 문의를 하면서 이것저것 뭐 딴지 걸듯이 질문을 많이 했어요. 상담을 굉장히 친절하게 해줬음에도 이제 오지는 않았는데, 어, 차라리 이렇게 작업할 바에는 뭐 불편한 르노 자동차 뭐 몇 대를 더 하겠다는 마음까지 생기거나, 운전석에서 작업하는 티볼리라든지 뭐 기아소울이라든지 좀 그런 개념의 작업을 하는 게 속 편하겠다. 차라리. 왜? 이게 이제 저처럼 어릴 때 뭐 정비 경험이 있어 가지고 뭐 엔진오일 교체하러 들어온 차들 이렇게 후드 열어 가지고 에어컨 필터 열고 뭐 십 밀리미터 볼트 조금 만지고 T 핸들 사용하는 습관은 조금 있다 이거죠. 근데 에바크리닝을 어설프게 조금 배워서 간단한 공구가 있다든지, 그리고 엔진룸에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서 유튜브를 찾거나 따라는 하고 싶은데, 이게 이제 일머리라는 게 또 정비머리하고 다른 게, 어떤 이게 구조물이 있을 때 이게 어떤 조합으로 조립되어 있나, 어떤 공구를 잘 사용해야 되나, 그리고 하니스 잭들, 하니스 잭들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빼야 되고, 하니스가 있는 클램프는 어떻게 조심해서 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차량 보조석에서 작업하는 에바크리닝 준비 과정하고 다릅니다. 그리고 보양을 한다, 보호를 한다, 차를 보호를 한다.
만약 이 차를 출장 에바크리닝 전문가가 아니면 이런 것들 준비 안 하겠죠. 예, 프론트에 범퍼 헤드라이트 전면을 보호할 수 있는 이렇게 protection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자, 한시적 있죠. 이게 프렁크에 들어가는 뭐 불이 들어오는 것부터 뭐 장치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보호해 놔야 된다. 그리고 장시간 작업을 할 거라는 예상을 하고, 그리고 이 차를 이제 처음 하는 작업자들 역시도 차에 대한 기본적인 뭐 기능, 구조, 특징들을 잘 알아야 됩니다. 지식들을. 이 차가 전기차지만 배터리는 있고, 배터리는 마이너스 탈거하고 오랜 시간 작업을 하는 게 편하다. 방전의 위험도 있는 차도 있을 것이고, 중요한 거는 과연 이런 걸 처음 하는 작업자한테 맡긴 운전자의 기분은 이제 어떨까? 준비를 상당히 잘해야 됩니다. 준비를. 그리고 공구도 정확한 공구를 잘 사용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인 거 뭐 원래 사용했던 거 사용하는 거 좋아요. 하지만 이게 수동 공구부터 조금 이제 뭐 카센터 정비소에서는 에어라쳇 같은 게 있어야 편하게 작업됩니다. 그리고 어 이게 푸는 과정에서 너트들, 피스 스크류들 이런 것들이 저쪽 엔진 뒤로 이렇게 넘어가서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스페어 파트가 없는 작업자, 그러면 결국은 다 조립 못 하겠죠. 하우징이 십 밀리미터 너트, 락킹이 되어 있는 멈춤 너트 와셔가 달린 타입인데 그걸 바로 조아줘야 되는데 몇 개를 흘렸다. 지금 보이죠? 이렇게 볼트 자리, 저게 고정 볼트, 저쪽에 고정 볼트 자리, 여기도 고정 볼트 자리, 그리고 또 아래 왼쪽에 고정 볼트 자리, 그리고 최초의 전면에 고정 볼트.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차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잘 해야만 일을 할 때 문제가 없죠. 벌써 이제 아홉 시 구 돼 가지고 조금 준비하고 이렇게 이제 해체하고 이럭저럭 준비하는 데만 그냥 한 시간은 금방 가요. 왜냐하면 이 엔진룸 자체가 깊이가, 이 차가 제가 지난번에 디 엘 유 팰리세이드 받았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제가 키가 백육십칠인데 뭐 특별히 팔이 긴 사람이라도 이게 작업할 때 밟고 쓸 수 있는 의자가 없으면 작업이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을 운전자도 잘 선택해야 되고, 또 에바크리닝 작업자 역시도 내가 할 수 없는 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어, 이 차 이거 얼마 받겠어요? 차, 작업. 당연히 운전자들 질문할 때 비용을 물어봅니다. 그럼 딴 데서도 얘기했겠죠. 아, 이 차 이거 까다롭습니다. 이 차는 보조석에서 하는 게 아니고 엔진룸에서 열어 하는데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을 이렇게 많이 떼야 되고 많이 복잡해서 이게 시간도 엄청 걸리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이런 얘기들을 오고 가겠죠. 그럼 한 번 해본 사람은 에, 비용도 어떻게 간추려 가지고 내고, 그리고 이 차가 이십삼 년 유월 제조인데 사, 오, 이 년 만에 냄새가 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원인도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차가 왜 쉽게 냄새가 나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차들 칠 인승 거의들 뭐 보면 차 크다 하면 에어컨이 대시보드 정면에서도 나오지만 뒤쪽에서도 나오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특히 카니발 이렇게 보면 천장에 저렇게 송풍구가 있죠. 자, 송풍구 있죠. 저 뒤쪽에도 있죠, 송풍구. 이런 송풍구들이 있으면 이게 결국은 fan blower 모터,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차 뒤에도 있다. 그래서 어, 애프터 블로우를 구입하려고 할 때도 차종별로 하이브리드하고 따로 가솔린 디젤은 구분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와 또 저기 뭐야 전기차, 이브이차 이렇게 구분되는데 이게 남바도 달라요. 전면에 사용하는 애프터 블로우 남바가 다르고 후면에 사용하는 blower 남바도 다르고. 그럼 이 차는 뭐가 문제인가? 계속 지금 전기차 기준으로 현대기아 이렇게 나올 때 늘 문제가 됐던 게 이겁니다. 차 실내가 갑자기 지나치게 넓어졌다. 그렇죠? 그러면 이 실내 관리는 도대체 이제 어떻게 했을까 했을 때 재질도 말 그대로 뭐 flooring mat 재질은 맞는데 이게 모가 두껍고 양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도 태우고 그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신차 때부터 바닥 케어를 좀 깨끗하게 잘 하고 순환 관리. 제가 작업할 때 늘 이렇게 팬을 양쪽 사방에서 네 개씩, 다음에 또 저기 보면 이렇게 막 틀어 놓죠. 여기저기. 이게 이제 순환이 되라고 하는 겁니다. 자동차 위생관리, 특히 에바크리닝, 실내 클리닝 이런 부분은 자동차의 순환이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작업장에서도 팬이 돕니다. 자, 오늘은 이천삼 년 유월 제조된 기아 이브이 나인, 이브이 식스도 이런 구조였고, 하여튼 전기차들은 비슷한 구조로 지금 현대기아가 evaporator 공조장치를 전면에는 엔진룸에서 작업을 하게 만들어 놨다. 자, 이 부분이 이 영상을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이 운전자들이 많이 보셔야 돼요. 이거는 아무데나 맡겼다가 뭐 부품도 훼손할 수 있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 뭐 하니스 잭도 훼손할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보양을 안 하면 하다가 물도 들어갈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부품에 대한 보호, 준비, 보양 이런 것들을 잘 아시고 이브이 나인, 이브이 식스 또 다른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이 영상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바크리닝 작업자들도 어려우면 하시지 말고 가능한 일만 하시고, 또 소비자들한테 진실되게 정확하게 그 기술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